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 두 번째 시간으로요, 그 자배법 뒷이야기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민법에서 민법 750조로부터 760조에 이르는 배상 책임, 일반 불법행위 배상 책임인데, 거기에 우선해서 이 자동차 손해배상법을 적용을 해서 피해자의 구제에 우선하는 달라진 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배상 책임 주체를 확대를 하고, 그래서 피해자를 구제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조건부 무과실 책임주의를 적용을 해서 이제 책임을 더 확대를 하고, 그 다음에 거중 책임의 전환, 보험 가입을 이제 강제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적용이 되는 것이고요. 자배법은 이제 대인사고, 사람이 다치거나 부상하는 것만 해당이 되는 이런 법률입니다. 이제 이거를 이제 강제보험으로 시작된 것이 이제 책임보험인데, 이 책임보험은 이제 강제보험, 책임보험, 이제 대인배상 1 이렇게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대인배상 2는 이제 임의보험, 종합보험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다만 이 대인배상 1에서 이제 책임보험에서만 이 대물 손해를 2천만 원까지 이제 보장하는 규정을 넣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자배법에서 강제한 것은 아닙니다. 우선 장애 책임보험에서 보면 사망은 1억 5천, 최고가 1억 5천이고 최저가 2천. 부상은 이제 1급부터 14급까지 나누죠. 그래서 1급이 이제 3천, 최고 14등급 제일 낮은 것이 이제 50만 원. 장애도 1급부터 14등급까지 나누는데 이제 1등급이 1억 5천이고 최저 14급이 이제 1천만 원 이렇게 돼 있고요. 대물은 이제 2천만 원 이렇게 돼 있죠. 종합보험에서는 이제 대물을 3천, 5천, 1억, 2억, 3억, 5억, 10억 이렇게 하는데, 보통들 보험 모집인들은 한 2억 정도를 대물 종합보험에서 아마 들어주는 것 같아요. 근데 3억, 5억, 10억 이렇게 증액을 할 때는 반드시 그 모집인한테 얘기를 해서 증액을 이제 해서 자기의 위험 담보를 좀 넓혀 놓는 것이 필요할 경우에는 이제 넓혀 놓는 것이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자배법에서 이제 보통 이제 이 친구 A와 친구 B가 이제 A로부터 B가 차를 허락해서 차를 빌리는 경우가 있죠. 이걸 허락피보험자라고 하는데, 이 차를 이제 친구 C하고 이제 교대로 운전하면서 뭐 강릉을 어디 놀러 갔다, 뭐 이런 경우 예를 들어본다 그러면은 친구 A와 친구 B는 두 사람 다 그 운행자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자배법상 두 사람 A 빌려준 사람이나 빌려받은 사람이나 다 배상 책임이 발생을 합니다. 근데 민법에서는 이제 빌려준 친구 A는 배상 책임이 없겠죠. 친구 B, 빌려받은 친구만 이제 배상 책임이 발생하는 이런 점이 다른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친구 B와 C가 이제 교대로 운전을 하고 가다가 이제 C가 운전하다가 이제 피곤하니까 이제 B에게 교대를 해서 B, C는 옆에서 자고 있었다. 그러면 이 경우에 자배법 특이하게 이 C, 옆에서 그냥 자고 있는 사람은 또 타인으로 해석이 돼가지고 다른 사람으로 해석이 돼서 타인 다른 사람 같은 뜻인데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는 거꾸로 피해자로서 보상을 또 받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직계 존비속. 직계 존비속이라는 건 내 자녀, 내 부모 이렇게 되겠죠. 또 배우자. 이런 사람들은 자배법에서는 운행 관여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단은 또 타인으로 분류가 돼서 다른 사람 타인으로 해서 종합보험, 책임보험에서 보상을 받을 수가 또 있습니다. 다만 이제 배우자가 운행에 관여를 해서 뭐 서류상으로 관여를 하거나 목적지를 뭐 이렇게 지시를 한다거나 변경을 한다거나 이런 정도로 운행에 깊숙이 관여를 할 경우에는 이제 이 사람은 운행자, 가해자 측이기 때문에 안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단순한 이제 탑승자인 경우에는 이제 사고가 나게 되면 이제 책임보험에서 타인으로 구별해서 보상을 또 받을 수도 있어요. 종합보험에서는 당연히 안 되겠죠. 종합보험에서는 약관상 면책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모럴 리스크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아예 약관상 배제를 해놓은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뺑소니차나 무보험차에게 사고를 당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럴 경우에는 이제 정부 보상 사업이라 해서 이제 정부에서 간사사를 청해서 이제 보상을 이제 책임보험 범위 내에서 이제 보상을 해주기도 하고요. 근데 가장 이제 여러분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이제 위험이 뭐냐면 이제 대리기사. 이럴 때 사고 나게 되면 대리기사 측과 운행자 측, 차주 측이죠. 두 사람 다 연대배상 책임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부진정 연대배상 책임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만약에 그 대리기사 측이 보험을 좀 약하게 들어놓은 경우에는 그 거꾸로 내가 책임 종합보험을 들어놓은 쪽으로 처리를 하게 되는데, 경우에 따라서 책임보험에서도 뭐 연령 제한 한정을 해놨다든가, 예를 들어서 뭐 내가 30세 운전 이상을 해놨는데 대리기사가 뭐 26세다 그러면 면책이 되겠죠. 근데 종합보험에서도 자동차 취급업자 담보특약 같은 거를 해놔야 되는데 안 해놓으면은 종합보험 커버가 안 되니까 이럴 경우에는 거꾸로 내 재산이 압류를 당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아마 대리기사 같은 것도 이제 주의를 해서 이렇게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그 외에도 이제 보통 이제 보험의 종류를 보면 이제 운전자 보험이 있고요. 이제 외화표 자동차 보험, 그다음에 자동차 취급업자 자동차 보험도 있고요. 그다음에 무보험 상해 특약 같은 것도 있겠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